종교개혁이 일어날 당시 캐토릭의 부패가 너무나도 심했기 때문에 착취와 부패가 심하게 되면서 16세기, 그러니까 1552년 그 마틴 루터가 번역했을 때 그때의 16세기의 종교개혁의 열풍을 맞게 됩니다. 개신교는 프로테스탄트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프로테스탄트라는 뜻은 당시 부패했던 카톨릭 천주교에 항거하고 반대하고 일어난 운동이고 네, 뜻이 항의, 반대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캐톨릭의 부패한 예를 한 가지 든다면 사람들에게 천국을 가기 위해서는 돈으로 티켓을 교황청에서 사야지 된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교황청에서 천국 가는 티켓을 팔았습니다. 사람들을 상대로 해서. 즉, 그 부자는 천국 가는 티켓을 돈으로 살 수 있었는데 가난한 사람들은 어떻겠습니까? 물론 일반인들은 그런 내용이 성경에 있다고 믿었습니다. 티켓을 사야지 된다고. 하지만 마틴 루터는 자신이 라틴어를 알고 있는 신부이고 또 성경을 접할 수 있었기 때문에 그 모두 성경을 앞에서부터 끝까지 읽었는데 그런 내용이 없고 캐톨릭에서 말하는 것들과 다른 내용들이 있었기에 직접 독일어로 성경을 번역했습니다. 그래서 종교개혁을 해서 지금의 개신교가 탄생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천주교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어떤 분들은 천주교에 대해서 잘 모른다고 말씀하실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저는 천주교 로마 교황청 직속 수녀학교를 중학교, 고등학교 합쳐서 6년 동안 공부하고 졸업했습니다. 저희 학교의 맨 꼭대기층인 3층은 수녀님들의 숙소였습니다. 그리고 교장 선생님도 수녀셨습니다. 제가 공부한 과목들 중에 선생님으로 수녀님과 신부님이 계셨습니다. 로마 카톨릭 교회는 초대 순수한 믿음을 망각한 채 이방 종교의 풍습과 성경에도 없는 근거 없는 인간적인 생각과 규례를 너무 많이 첨가했습니다. 한때는 성경을 금서 목록에 포함시켰으며 수많은 기독교인들이 교황에게 복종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고문과 살해를 자행했으며 이로 인해 역사 속에서 거진 1억 명의 기독교인들이 카톨릭 교황권에 맞선다는 이유로 살해당했습니다. 카톨릭은 중세 때 마녀 사냥이라는 이름으로 죄 없는 여자들을 100만을 죽였습니다. 또 이단 처형을 한다면서 5천만이나 되는 무고한 사람을 죽였습니다. 미 대륙을 정복하면서 신의 이름으로 중남미 아메리카의 원주민을 약 8천만 명에서 1억 명을 죽였습니다.
그리고 서로 이단이라면서 30년 동안 전쟁을 벌여서 1600만 명을 죽였고 성지 예루살렘을 탈환한다며 잔혹한 십자군 전쟁을 일으켜서 200년 이상 끔찍한 살육을 저질렀습니다. 이렇게 교황권이 감행한 십자군 전쟁으로 인하여 중동은 그야말로 참혹한 피의 바다 그 자체였으며 유럽의 기독교인들 또한 많은 사람들이 십자군 전쟁에 나가서 죽었습니다. 타락한 교황들이 떨어진 위상과 권위를 지키기 위해서 교황청의 독선과 독재는 더욱 강화되었습니다. 큰 문제점은 카톨릭은 교황을 가리켜서 베드로의 사도 직분을 계승하고 그리스도의 대리자이며 전체 교회의 머리이고 거룩한 아버지이며 무오한 존재라고 합니다. 또한 교황의 교시를 성경보다 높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교리는 성경 어디에도 없습니다. 어떠한 전통과 권위도 하나님과 예수님 말씀보다 우선할 수 없습니다. 이는 성경의 권위에 도전하는 행위입니다. 로마 제국이 식민지였던 이스라엘에서 발생한 기독교는 로마의 박해를 받으면서 로마 지역에 흩어져 있던 수많은 교회들 가운데 하나에 불과했던 로마 교회가 서기 313년 콘스탄티누스 1세가 공인을 받으면서 중세의 힘을 장악한 로마 카톨릭이 되고 일개 장로가 로마 교회 감독이 되고 세계교회 머리가 되어서 로마 카톨릭이라는 이름으로 급성장하게 됩니다. 313년 3월에는 신앙의 자유가 주어졌고 성직자에게는 병역, 세금, 각종 시민의 의무가 면제되었고 사법상의 특혜도 베풀어졌습니다. 세상 법정에서 재판을 받지 않게 되었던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성직자는 타락해졌으며 성직 매매가 성행했고 민중의 호응과 인기를 얻기 위해서 교회의 문지방은 낮아져서 세속과 이교도의 풍습을 그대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래서 예배는 극도로 이교화하였고 321년 3월 7일에는 페르시아 태양신 미드라의 예배일인 일요일에 휴업하고 예배를 드리라는 포고령이 내려졌습니다. 이렇게 371년부터 안식일이 토요일에서 일요일로 교황청의 의도로 바뀌게 됩니다. 476년 서로마가 망한 뒤 로마 교회 감독은 황제의 이미지로 군립하여 종교와 정치적인 실권을 장악합니다. 또한 교황 단어가 등장한 것은 주 461년이었습니다.
1870년 바티칸 회의에서는 신부님에 대한 호칭이 서양에서는 Father로 하나님 아버지에게만 쓸 수 있는 호칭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하나님 아버지 이외에 종교적으로서 아버지라 부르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3장 9절에 이 세상 누구를 보고도 아버지라 부르지 말아라. 너희의 아버지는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한 분이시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명심해야지 되겠습니다. 창세기 2장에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아담과 하와를 만드셨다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라는 것을 확인시켜 주시는 말씀입니다. 호칭도 천주교에서는 하늘에 계시다고 해서 하느님이라고 하고 개신교에서는 하나밖에 없는 오직 한 분이신 하나님이시라고 해서 하나님이라고 합니다. 구약에서는 제사장이 필요했으며 제사상이 필요했고 제단이 필요했고 하나님의 성막에서 사용되는 도구가 필요했습니다. 또한 제사장들이 입는 제복이 필요했었습니다. 하지만 신약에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못 박혀 돌아가심으로써 구약에 계속해서 지내오던 제사 의식이 없어졌습니다. 이제는 제단이 필요 없습니다. 또한 성전은 이곳에 없고 예수님께서 직접 제물로 바쳐지시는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기 때문에 제사 드리는 성전이 하늘에 예수님과 같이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대제사장으로서 하나님과 우리를 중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시는 순간 성전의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부터 두 쪽이 났다는 의미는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하나님 자녀들과의 사이에 휘장이 없어졌다는 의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직접 하나님께 말씀 올릴 수 있고 예수 보혈의 피에 의지해서 직접 회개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천주교는 자신의 죄를 신부에게 가서 죄사함을 받으려고 고해성사라는 의식을 합니다. 이것 또한 개신교와 천주교의 차이입니다. 카톨릭 신조에 따르면 베드로가 지상의 교회의 머리라고 합니다. 그러나 교회의 머리는 주님이지 베드로가 아닙니다. 카톨릭에서 숭배하는 마리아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성경에서 마리아에 대해서 언급하는 곳은 신약 성경 몇 군데밖에 없습니다. 로마 카톨릭 교회는 성경 외 자료들을 가지고 마리아에 대한 찬양과 숭배 사상들을 체계화하며 교리를 삼고 있습니다.
성경 속에서 마리아에 대한 기록은 가나안 혼인잔치에서 출현한 이후 예수님 공생애 동안 한 번도 출현하지 않았습니다. 카톨릭에서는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것과는 상관없이 카톨릭 이름으로 선포된 것은 다 성경적 비판 없이 그것이 곧 교리이고 진리가 되어버립니다. 개신교에서도 마리아는 존경합니다. 사도시대 때나 이후에도 마리아는 경배의 대상이 아니었습니다. 마리아는 존경의 대상이지 숭배의 대상은 아닙니다. 개신교에서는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에 의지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것이지 마리아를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마리아가 우리를 위해서 중보기도를 해줄 수 있다고 생각하지도 않습니다. 우리의 죄를 씻겨주실 수 있는 분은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으며 예수님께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 중보기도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이렇게 마리아 숭배는 성경에는 없지만 교회가 제정한 전통은 반드시 지켜져야 한다는 것이 그들의 논리입니다. 전통을 위해서라면 성경을 무시해도 된다는 논리입니다. 전통을 인정하고 믿는 원인이 바로 교도권에 있는데 교도권이란 교회를 가르치는 권한으로 교황은 무오하며 교황이 선언한 것이 교도권에 의한 것이라고 합니다. 개신교는 기독교의 의식과 신앙 행위, 전통이나 유전 등의 바탕은 성경 안에 두어야 한다는 것이 개혁주의 개신교의 입장입니다. 카톨릭에서 이렇게 교황권에 의지한다는 것은 성경이 완전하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성경이 무시된다는 것입니다. 반면 개신교는 오직 성경만이 완전하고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인간에 불과한 마리아를 예수님의 자리에 앉히고 성경에도 없는 교리를 만들어 숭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리아 숭배는 이방 종교의 여신 숭배 사상에서 유래가 된 것입니다. 카톨릭은 사탄 숭배 국가였던 바벨론 종교의 우상과 풍습을 그대로 전수받았습니다. 바벨론은 성경 창세기 10장 9절에 나오는 니므롯이라 하는 사냥꾼에 의해서 건설되었습니다. 니므롯은 그가 반역하다라는 뜻입니다. 대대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인물입니다. 니므롯의 아내는 세미라미스와 아들 담무스를 두고 온갖 악행과 사탄 숭배를 자행했습니다. 그의 아내 세미라스는 니므롯이 태양신이 되었고 아들 담무스로 환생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니므롯이 태양신이 되었기 때문에 불과 촛불이 그를 기념하기 위해 처음 사용되었습니다. 니므롯을 나타내는 상징물로는 태양, 물고기, 나무, 기둥 등이 있습니다. 바벨론 지역에서 흔히 있는 모자상은 여신 세미라스가 자기 아들 담무스를 안고 있는 모습입니다. 바벨론의 풍습이 곳곳으로 퍼져나가 여러 곳에 모자상이 발견되고 있습니다. 중국에서는 상무로, 이집트에서는 최고의 신 호루스로 안고 있고 이스라엘 민족도 여신을 숭배해 여왕에게 분향했습니다. 카톨릭에서는 마리아를 영원한 동정녀로 평생 처녀로 지냈다고 하는데 성경에는 예수님의 사형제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천주교에서는 마리아를 위해서 기도할 때에 묵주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묵주라는 로사리오라고 부르는 십자가를 들고 기도를 합니다. 이것은 기도하는 도구로서 작은 염주, 구슬 15개의 묶음으로 된 사슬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불교에서 쓰는 염주와 다를 바 없고 고대부터 이교도들이 사용했던 기구입니다. 수세기 동안 이슬람 교도들도 염주를 사용해 알라에게 기도했습니다. 예수님 태어나시기 전 BC 800년경 페니키아 사람들은 원형의 염주를 사용해서 여신 아프로디테를 숭배했습니다. 구슬을 하나씩 넘길 때마다 주문을 암송했습니다. 지금의 바티칸 성 베드로 성당에도 395개의 성상과 44개의 제단이 차려져 있습니다. 또한 카톨릭에서는 오벨리스크를 숭배하고 있습니다. 오벨리스크는 고대 종교 상징물로 전 세계에 분포되어 있습니다. 이집트 여신 이시스의 남편 오시리스의 성기를 의미하며 태양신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이교도들의 상징물이 바티칸 성당 앞마당에 있습니다. 교황청은 이집트 우상 꼭대기에 십자가를 안치함으로써 신성 모독적인 일을 자행했습니다. 바티칸은 온갖 우상으로 불교의 사찰을 방불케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역사적 배경을 가진 로마 교회가 십계명에 아무 형상이든 만들지 말며 그것에 절하지 말며 그것을 섬기지 말라. 출애굽기 20장 5절에 둘째 계명을 첫째 계명에 포함시키며 애매모호하게 이유를 붙여 삭제해버렸습니다.
여러분은 기독교 안에 카톨릭과 개신교가 같이 포함된다는 것을 명심하시고 개신교와 카톨릭을 구분하실 줄 아셔야지 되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입니다. 우리는 생명을 믿습니다. 종교인이라는 그 단어는 머릿속에서 지우셔야지 됩니다. 우리는 인간들이 만들어낸 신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이 세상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또한 지금 흑암의 권세들이 여러 가지 교파를 나누어서 하나님과 예수님이 거론되고 설교가 된다면 그것은 똑같은 하나님을 믿는 올바른 종교라고들 생각을 하십니다. 마태복음 24장 24절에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이며 할 수만 있다면 택하신 자들도 미혹하게 하리라. 누가복음 17장에서 노아의 때가 된 것 같이 인자의 때도 그러하리라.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더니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망시켰으며 또 롯의 때와 같으리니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심고 집을 짓더니 롯이 소돔에서 나가던 날에 하늘로부터 불과 유황이 비오듯 하여 그들을 멸망시켰느니라. 인자가 나타나는 날에도 이러하리라. 그날에 만일 사람이 지붕 위에 있고 그의 세간이 그의 집에 있으면 그것을 가지러 내려가지 말 것이요 밭에 있는 자도 그와 같이 뒤로 돌이키지 말 것이니라. 롯의 처를 기억하라. 무릇 자기의 목숨을 보전하고자 하는 자는 잃을 것이요 잃는 자는 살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밤에 둘이 한 자리에 누워있음에 하나는 데려감을 얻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이렇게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이 세상의 그 어떤 것도 여러분은 믿고 의지하고 따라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은 오로지 성경 말씀, 모세 오경과 사복음서를 꼭 읽으셔야지 됩니다. 에베소서 2장 2절에 그때 너희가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속을 쫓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여러분, 그 어떤 교파도 안전하지가 않습니다. 영적으로 깨어서 천국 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